반갑습니다. 칠가입니다. 어제 칡을 한 200km 캐고 오늘 또 칡을 캐러 왔는데 엄청난 세력의 칡을 하나 찾았습니다. 이 칡줄기가 지금 한 놈인데 어마어마합니다. 세력 자체가 지금 너무 세력이 너무 좋습니다. 지금 칡줄기 한번 보십시오. 어마어마합니다. 이렇게 정말 두께도 엄청납니다. 이 너덜 지역에 이렇게 칡이 들었습니다. 이 내두가 완전 썩어 가지고 상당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여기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도 큰 칡이 하나 있고, 이 너덜 지역에 칡이 오래된 칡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저 위쪽에도 하나 있고, 이 칡은 어마어마합니다. 이 칡은 정말로 큽니다. 이거 와, 요것도 오늘 작업할 게 아니고 오늘 작업할 칡은 요거 지금 작업할 겁니다. 지금 너덜 지역에 돌을 치우고 있습니다. 지금 요거 칡이 나오면 한번 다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간단하게 한 개 캤습니다. 어마어마합니다. 크기가. 우와, 진짜 굵다.
이야, 크다. 아이.
바가에 크지?
어머, 허들실이 크네, 그거.
그래.
와, 따.
저 옆에 또 캐러 갑니다. 얼른 가봐라.
4번.
자, 다시 또 칡 캐러 갑니다.
4번. 알아. 점점 굵어질라 하는다. 아니다.
굵어질라구나. 열심히 캐봐라. 놀지 말고.
여태까지 내가 지금
응?
열심히 했다. 그 칙 내가 다 했다.
맞나? 이래 큰 거로.
그러면 놀았다.
칡줄기는 엄청 크네.
와, 이거 봐라. 니 이런 게 있으면 이야기 좀 해라.
칡줄기는 좀 크네.
알이라고.
오후 칡산행 작업하다가 지금은 이제 새참 먹습니다. 오후 새참. 아, 온나? 얼른 오이라. 커피하고 빵 한 개 먹고 그것만 하고 내려가자 이제 오늘.
어제 오늘 칡을 다 캐고 지금 차에 싣고 있습니다. 아직 다 실은 게 아니고 다 실릴란가 모르겠네. 저 위에 몇 짐 남았노? 세 짐? 두 짐? 일단 다 한번 실어 보겠습니다. 이틀간 산행물 차에 다 실었습니다. 지난주는 서에서 400km 했는데 이번 주는 한 500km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산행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